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아이고, 제가 어제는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못 올린 건 아니고 제가 영상을 찍긴 했는데, 아유, 판매 영상인데, 요새 또 자꾸 판매 영상을 한두 개 자꾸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찍긴 했는데, 좀 고민 중이라 이렇게 오늘 또 다육 소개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. 아메치스입니다. 아메치스가 정말 미인 중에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아메치스인데요. 오래 묵으면 따글따글 하면서 색깔도 핑크색이 감돌고 동글동글 예쁜 아메치스인데, 유난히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메치스가 있어서 보여드립니다. 아메치스, <coughs> 풍성한 아메치스를 오래 키우면 이렇게 멋진 수형이 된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네요. 정말 어디 하나 부족함이 없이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아메치스고요. 아메치스는 색감이 핑크 색감이 감돌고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고요. 또 자세히 보시면 그 스킨 자체가 반들반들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주 개성 있는 미인 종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때 정말 핫했던 아메치스인데요. 요즘 보면 다 아메치스 묵은둥이 많이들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오늘 아메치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